안녕하세요 여러분, 솔로몬 경기 김노아 법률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은 성경 강연의 5일차입니다. 2020년 5월 15일 금요일 스승의 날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랑합니다. 고린도전서 8장 2절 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8장 2절. 고린도전서 8장 2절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네, 고린도전서 8장 2절 말씀입니다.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네. 우리가 이만큼 알고 있습니다. 이만큼 모릅니다. 이만큼 알고 있습니다. 이만큼 모릅니다. 이만큼 알고 저만큼 모릅니다. 저만큼 모릅니다. 그만큼 모릅니다. 우리가 성경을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우리가 정치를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우리가 경제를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우리가 천체 물리학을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네, 우리가 법을 알면 얼마나 알겠습니까? 네. 만일 누구든지 무엇을 아는 줄로 생각하면 아직도 마땅히 알 것을 알지 못하는 것이요. 네. 아직도 마땅히 알 것, 그것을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주님의 십자가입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것이 오늘 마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네. 디모데전서 1장 15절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 디모데전서 1장 15절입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네. 디모데전서 1장 15절 말씀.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사도 바울의 고백입니다. 죄인 중에 괴수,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은 주 예수님 믿기 전에요. 네, 스테판 집사 순교할 때 옷 지키고 가편 투표했고요. 그리고 많은 그리스도인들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요. 그 다음에 다메섹 도상으로 그 다메섹 있는 유대 그 그리스도인들 잡으려고 가다가 다메섹 도상에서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비춰가지고요.
해보다 더 밝은 빛. 정오였거든요. 정오쯤. 정오쯤인데 해보다도 더 밝은 빛이 나와가지고 주 예수님께서 나타나셔가지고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네가 나를 핍박하느냐. 주여 누시니까 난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그래가지고 꼬꾸라져가지고요. 네. 다메섹 도상으로 눈이 멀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가가지고 아나니아란 그 그리스도인 만나가지고 전도받고 구원을 받습니다. 네. 빛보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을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예수님 대적하던 사람을 꼬꾸라뜨려가지고 주님의 종으로 사도로 삼았습니다. 네, 주님께서. 그래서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했도다. 네. 저는 죄인입니다. 우리도 죄인입니다. 네. 그 죄인을 구원하려고 주 예수님께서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주님이 세상에 2000년 전에 오셨다 가셨습니다. 네. 왜요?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네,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네. 주님께서 그랬죠. 복음서에. 건강한 자에게는 의원이 쓸데없고 병든 자에게라 쓸데있나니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도다 그러셨습니다. 예. 그리고 죄인 중에 괴수가 구원받았는데 누가 구원 못 받겠습니까? 예. 이사야 44장 22절 볼까요? 이사야 44장 22절. 이사야 44장 22절. 이사야 44장 22절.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에 사라짐같이 네 죄를 안개에 사라짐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내가 네 허물을 빽빽한 구름에 사라짐같이 네 죄를 안개에 사라짐같이 도말하였으니 너는 내게로 돌아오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음이니라. 이미 사여놨으니까요. 도말이란 건 이제 지워버렸다, 없애버렸다, 그런 말입니다. 내 죄를, 그러니까 우리의 죄를, 저의 죄를, 나의 죄를 없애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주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 아버지께 돌아오라, 돌아오라 그겁니다. 내가 너를 구속하였습니다. 값주고 샀다 이겁니다. 예수님 피값주고. 죄의 삯은 사망이고요. 피 흘림이 없은즉 죄사함이 없고요. 그래서 레위기 17장 보겠습니다. 레위기 17장.
레위기 17장 보면은 레위기 17장 11절, 레위기 17장 11절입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네. 이미 3500년 전에 레위기 17장 11절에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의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네. 주님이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셨습니다. 6시간 동안 물과 피를 다 쏟으셨습니다. 네, 주 예수님 피를 흘리시면서요, 7가지 가상 7언을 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7마디 말씀하셨는데요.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네. 주님은 고난 당하시면서요, 우리를 축복해 주고 계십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계세요. 그 십자가 앞에서 바리새인들, 율법사들, 서기관들이요, 조롱했거든요. 예수야, 네가 하나님 아들이면 내려와라. 너도 살리고 우리도 살려라. 그런데요, 주님은 그 조롱하는 사람들을 축복하고 계십니다. 고난 당하시면서 십자가에 못 박히셔가지고 피를 흘리시면서. 그리고 남자의 벗어서 아들이니다, 여자의 벗어 어머니이다. 이것은 주님 안에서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의 새로운 가족관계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네. 우편 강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네, 우편 강도는 좌편 강도 둘 다 처음에는 비난했습니다. 주님을 욕하고 그랬는데요. 근데 우편 강도가 회개합니다. 회개하고 주여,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 저를 생각하소서. 그러니까 주님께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네, 우편 강도 낙원 들어갔습니다. 주님과 함께. 이것은 인류의 모든 사람을 말합니다. 우편 강도, 좌편 강도. 처음에는 다 모릅니다. 주님도 모르고 하나님도 모르고 태어나서 죄인으로 태어나서 죄 짓다가 그러다가 이제 말씀 듣고 구원함을 얻는 것입니다. 그럼 천국 갑니다. 우편 강도처럼. 근데 좌편 강도는 끝까지 주님을 욕했습니다. 저주했습니다. 안 믿었습니다.
내가 목마르다. 예, 주님은 목마르십니다. 주님은 구령의 열정, 우리 영혼 구령의 열정. 예, 우리가 지옥 가는 것을 원치 않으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못 박히셔서 양손과 양팔에 못이 양손과 양발에 못이 박히셔서 피를 다 흘리시고 계십니다. 가시면류관을 쓰셔서 저주의 가시면류관. 네. 십자가에 달린 자보다 저주받은 자라. 네. 우리가 받아야 될 저주. 우리 죄인들이 받고 지옥 가야 되는데 주님이 대신 피를 흘리신 겁니다. 주님은 죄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습니다. 주님은 죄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 죄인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신 겁니다. 내가 목마르다. 주님은 우리가 구원 못 받은 것, 우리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목이 마르십니다. 생수의 강이 흘러넘치는 주님의 말씀, 은혜의 말씀, 그 입술의 말씀, 영생의 말씀, 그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네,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그 아픕니다. 그것보다도 못 박힌 것, 그것보다도 더 아픈 것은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단절됐던 적이 없었습니다. 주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시기 전에도 하늘 영광 누리시면서 하나님과 사랑을 하셨고, 그리고 이 땅에서도 하나님과 계속 교제를 하셨는데 십자가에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단절이 된 겁니다. 왜? 하나님은 우리가 받아야 될 죄의 짐의 그 저주를 주님이 대신 심판의 저주를 내린 겁니다. 우리가 받아야 될, 우리가 심판받고 지옥 가야 되는데 주님이 대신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그 저주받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 버림을 당한 겁니다. 그때 주님 단절, 영원한 단절이 지옥입니다. 그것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그 저주를 맛보신 겁니다. 죽음을 맛보신 겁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네. 주님이 죄를 사하는 일을 다 하신 겁니다. 피를 흘리심으로요. 인류의 죄 문제를 해결하신 겁니다. 네. 그래서 히브리서 9장 12절 볼까요?
그리고 나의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주님은 이제 겸손히 하나님 아버지께 영혼을 부탁하십니다. 그것이 가상 7언입니다. 히브리서 9장 12절 볼까요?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히브리서 9장 12절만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오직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영원한 속죄, Eternal Redemption, Aionian Lutration, Eterna Redención. 영원한 속죄입니다. Everlasting, endless, 끝없는 영원한 사랑. Aionian lutration, 헬라어로 aionian lutration, aionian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분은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우리 피조물은 다 시작이 있고 끝이 있습니다. 그런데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영원한 속죄, Eternal Redemption, Aionian lutration, 헬라 원문이에요. 시작도 없고 끝도 없는 그 영원한 사랑, endless love, 끝도 없는 사랑. 그것이 영원한 사랑입니다. 영원한 속죄입니다. 그리고 단번에 하팍스, 단번에 하루에 제하리라. 스가랴서 한 번에 단번, 영 단번. 그래서 영원한 속죄입니다. 저 같은 죄인, 이렇게 우리 죄인이잖아요. 우리 죄를요, 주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요, 이렇게 가려준 겁니다. 안 보이죠? 피밖에 안 보이죠? 빨간 피. 죄인이 보입니까? 예, 하나님께서는요, 이렇게 빨간 피만 봅니다. 예, 빨간 피만 봐요. 예, 피만 보고 우리 죄를 안 봅니다. 주님께서. 예, 하나님께서 예수 피만 봐요. 예수님 피만 봅니다. 그래서 우리 죄를 가려준 겁니다. 도말하였으니, 페인트 이렇게 칠하듯이 페인팅 한 겁니다. 그래서 빨간 피만 봅니다. 예수님 피만요. 그래서 우리 죄를 안 보십니다. 그래서 우리 죄가 영원히 단번에 예수 피로 씻어진 겁니다. 예. 그 이사야 볼까요? 이사야서 그래서 43장 25절입니다. 이사야 43장 25절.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예. 이사야 43장 25절. 나 곧 나는 하나님 곧 하나님 나는 나를 위하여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 네 허물을, 저와 여러분의 죄를 허물하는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지 아니하리라. 예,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우리 죄를 사해 주신 겁니다. 예, 우리 죄를 사해 준 건 두 번째. 첫 번째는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네, 여호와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을 아무에게도 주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우리 죄를 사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얼마나 완벽하겠습니까? 완전한 겁니다. 완전한 죄사함입니다. 네 죄를 기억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죄를 기억지도 않아요. 네. 히브리서 볼까요? 네, 히브리서 10장 17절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7절. 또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네. 히브리서 10장 17절 18절이요. 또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것을 사하셨은즉 다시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릴 것이 없느니라. 네. 기억지도 않습니다. 네. 예수님 피만 봅니다. 우리 허물과 죄요, 범죄한 거, 네. 모든 죄, 영원한 속죄입니다. 네. 예수님 피만 봅니다. 네. 피만 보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죠? 하나님은 예수님 피만 봅니다. 네. 그래서 에베소서 볼까요? 에베소서 2장 8절 9절 말씀. 에베소 2장 8절 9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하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네. 에베소 2장 8절 9절 말씀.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네, 선물 받으셨어요? 네, 선물 받아보셨죠? 선물은 주는 사람이 다 값 치르고 선물을 공짜로 이렇게 줍니다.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네, 우리가 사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걸 받으면 됩니다. 네. 이 죄사함, 영원한 속죄함, 예수 피, 예수님 보혈의 피로 죄가 다 사해졌다고 믿어질 때 그때 성령이 오십니다. 성령 오셔서 그것을 믿어지게 하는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복음 말씀 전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사야 볼까요? 이사야서 53장입니다. 이사야서 53장. 이사야 53장 보면요. 이사야 53장 6절입니다. 6절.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 우리가 양인데요. 예. 잃어진 양이었습니다. 주님 믿기 전에는. 그런데 주님 믿으면 예수님 보혈의 피로 내 죄가 영원히 단번에 사해졌구나라는 사실을 말씀을 믿어지면 이제 돌아온 양이 되는 겁니다. 돌아온 양, 돌아온 양. 예. 그럼 하나님 아버지와 하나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겁니다. 아들의 영, 예, 아들의 영을 받은 겁니다. 성령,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진리의 영, 보혜사 성령님을 그 우리 죄사함을 믿어지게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5절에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예. 그 주 예수님께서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하며 저와 여러분의 허물을 인하며 그가 상함은 주 예수님께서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저와 여러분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주 예수님께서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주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네, 심판이 지나갔습니다. 이미 2000년 전에 심판이 다 지나갔습니다. 네, 주님께서 하신 일을 믿는 겁니다. 네, 히브리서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1장 3절입니다. 히브리서 1장 3절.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네. 죄를 정결케 하는 일, 그러니까 깨끗게 하는 일, 우리 죄를 사하는 일, 영원한 속죄, 그것을 하셨습니다. 이미 2000년 전에 주님 오셨다 가셨죠. 십자가에 못 박혀 필려 들어가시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40일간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50일 날, 그 40일 날, 40일 부활한 지 40일에 승천하시고 오순절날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러면서 교회가 시작됐는데요. 그래서 히브리서 1장 3절 말씀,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 지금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십니다. 예, 지금, 예, 그래서, 예, 로마서 4장 25절 보겠습니다. 로마서 4장 25절. 로마서 4장 25절. 로마서 4장 25절이요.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네. 주 예수님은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십자가 죽으셨죠. 피를 흘리셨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부활하셨습니다. 예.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예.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구원 받을 때 하나님의 의를 우리가 받은 겁니다. 하나님의 의로 천국 갑니다. 예. 이때 좁은 문 통과한 겁니다. 예. 이 사실을 믿어질 때요, 좁은 문 통과하고 죄짐이 떨어집니다. 예. 죄 문제가 해결돼요. 아, 주님이 모든 우리 죄를 다 지고 가셨구나. 피를 흘려서 죄 삯은 사망이고 피 흘림이 없어 죄 사함이 없는데 주님의 피, 의인의 피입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습니다. 요한 1서 보겠습니다. 요한 1서 2장, 3장 5절입니다. 요한일서 3장 5절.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네, 요한일서 3장 2절 5절 말씀. 그가 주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저와 여러분의 죄, 네, 인류의 모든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주 예수님께서는 죄가 없느니라. 주님은 죄가 없습니다.
예, 의인이 피를 흘린 겁니다. 예, 죄인이 죽으면요, 자기 죄 때문에 죽은 겁니다. 그런데 의인이 피를 흘려서 죄인을, 우리 저와 여러분의 죄인을 대신해서 피를 흘린 겁니다. 예, 그래서 주님이 우리 죄를 영원히 단번에 사해 주셨습니다. 예, 요한일서 3장 5절. 그가 우리 죄를 없이 하려고 나타내신 바 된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주님께는 죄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 죄가 합법적으로 이루어진 겁니다. 언약이, 새 언약. 네. 그래서 누가복음 22장 볼까요? 누가복음 22장 19절로 20절 말씀. 또 떡을 가져 사례하시고 떼어 저에게 주시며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20절 저녁 먹은 후에 잔도 이와 같이 하사 하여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예, 주님의 피로 세우는 새 언약. ἡ καινὴ διαθήκη. 새 언약. 네, 헬라어로요. ἡ καινὴ διαθήκη. 네, 새 언약입니다. 이 언약을 받으셨죠? 네. 하나님과 언약 관계. 그것이 신약입니다. 새 언약. 피로 세운 언약. 주님의 피로 세운 언약. 정결한 피, 깨끗한 피로 세운 언약. 그 피를 믿어질 때, 아, 내 죄가 사해졌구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감사하면 됩니다. 함께 감사하고요. 그 은혜로 사는 겁니다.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겁니다. 죄사함, 죄 문제가 해결되면 구원입니다. 그것이 구원입니다. 거듭난 겁니다. 예, 그 사실이 믿어질 때 거듭난 겁니다. 내 죄가 사해졌다. 네. 어제까지 죄 때문에 고민했는데 하나님께서 살아계시죠. 난 죄인이죠. 이제 지옥 가는데 오늘 복음 말씀 들으니까 이미 2000년 전에 주님이 십자가에서 내 죄 문제 피를 흘리심으로 다 해결해 놓으셨습니다. 예. 그리고 그거 믿어질 때 성령이 오시는 겁니다. 주님의 보혈의 피로, 영원한 속죄함, 예수 피로, 그 피를 믿는 겁니다. 그 선물입니다. 거저 받았으니 거저 줍니다. 네. 저도 31년 전 1989년 1월 13일 금요일에 저도 하나님 말씀 듣고 구원받았습니다. 죄 문제 해결됐습니다. 죄 때문에 고민했는데요.
이것은 파산당한 사람이요. 파산. 빚을 졌는데 빚이 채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산 신고를 했는데요. 근데 그거를 이제 면책 받아가 판사가 당신은 면책이요. 땅땅땅 면책, 탕감해 주는 겁니다. 빚을 탕감해 주는 거예요. 없습니다. 당신은 면책입니다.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회생, 회복시켜 주는 겁니다. 그것이 파산, 면책, 회생입니다. 그래서 빚 때문에 파산당했는데, 그것을 면책, 빚을 탕감해주고, 그 다음에 회생, 다시 회복시켜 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죄인이었는데 지옥 가야 되는데 예수님 피로 구원해 주셔가지고 빚을 다 갚고 죄값을 다 담당하시고, 그 다음에 회생, 우리를 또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아들 영광의 자리에 영원한 영광, 그것을 허락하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구원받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내일은 6일차입니다. 오늘 성경 강연에 이렇게 복음 풀었습니다, 여러분. 내일은 6일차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예고편입니다, 여러분.